옆에를 죽이고 여기 볼륨만 살려두시면은 유하, 안녕하세요, 재희쌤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저처럼 옆에가 많이 뜨시고 여기가 볼륨이 없어서 버섯처럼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위한 고데기 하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따라해볼 스타일은 지금 낭만닥터에서 제일 핫한 배우인 안효섭 씨 머리를 해볼 건데, 오늘 뭐 내가 오늘 집 앞에 잠깐 나가야 되는데 지금 이 버섯머리 하고 나갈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옆에가 많이 튀어나오고 여기가 죽으신 분들은 옆에를 죽이고 여기 볼륨만 살려두시면은 예쁘게 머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저처럼 지금 저도 약간 투블럭 느낌인데 여기서 머리를 옆에를 죽이고 여기 볼륨을 볼륨 대신 이제 컬을 조금만 넣어주면은 얘네들이 입체적으로 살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완성이 되는 거거든요. 펜은 손으로 눌러주셔도 되고 이런 롤빗을 사용해서 눌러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네, 이렇게 두상에 맞춰서 딱 옆에만 눌러줬는데 벌써 엄청 달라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살짝 털어주시면은 딱 알맞춰진 볼륨이 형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일단은 이제 전체적으로 컬이 살짝 들어가는 느낌이어서 고데기를 쓸 건데, 오늘도 고데기는 흔히 반달이라고 하는 이런 볼륨 매직기를 사용할 건데, 여기 보시면은 약간 반달처럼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웨이브 넣기 엄청 좋으니까 요거 하나씩 있으시면 좋습니다. 일단은 앞머리는 제가 지금 눈썹보다 살짝 넘어가는 기장이잖아요. 그래서 컬을 많이 넣지는 않고 여기 위주 그 top 볼륨, 이제 여기 볼륨이 죽는 부분에 위주로 컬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앞머리 쪽은 그냥 진짜 자연스럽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끝에만 살짝 들어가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섹션 타서 넓게 잡아서 웨이브를 넣는 게 아니라 이 세로로 잡아서 이렇게 앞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두 번째 단도 웨이브가 완성이 됐죠. 제가 머리가 좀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조금만 집중해서 봐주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 그 마지막 단도 보시면은 이렇게 직모인 부분하고 이 웨이브 결 나눠져 있는 부분을 또 웨이브를 넣어주세요. 네, 이렇게 웨이브 넣으셨으면 사실상 끝난 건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이런 고데기 컬감을 잘 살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프레이 뿌리신 다음에 살짝 이렇게 이 웨이브 진 부분을 이렇게 살짝 갈르시면 되거든요. 그런 부분을 갈리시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은 오일을 이용한 다슈 데일리 헤어 오일인데, 고데기를 해서 머리에 좀 열을 가했잖아요. 그럼 분명히 건조해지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커버해 줄 수 있는 약간 코팅되는 이제 좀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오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요거를 두 방울을 펌프를 해서 이렇게 해서 손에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요. 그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털어주시면 돼요. 사정없이. 자연스러우면서도 약간 파마한 것보다 훨씬 예쁜 컬이 에센스 때문에 살짝 풀리면서 예쁘게 잡히거든요. 그래서 땡글땡글하게 마셔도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잡아 당겨주시면은 살짝 풀립니다. 그러면은 약간 안효섭 씨가 나왔을 때 약간 이렇게 좀 약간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느낌으로 나오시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약간 버섯머리도 약간 앞 옆에서 봤을 때도 여기 옆에 볼륨감이 좀 이게 컬 때문에 컬감이 잡히신 거 보이시나요? 이렇게 잡히고 또 여기서 봐도 이렇게 하시면은 진짜 약간 집 앞에 나갈 때 꾸미기 좋은 느낌이거나 아니면은 약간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에 가실 때 머리를 안 하고 가기엔 좀 민망한 자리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들을 가시, 이렇게 하고 가시면은 아주 좋은 정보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약간 섀도우 펌이랑 에즈펌인데 가르마 없는 애즈펌 스타일이거든요. 이렇게 하시면은 정말 예쁘게 손질이 되었습니다. 고정을 하시고 싶으시면 스프레이 뿌리셔도 되고, 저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다슈 그 에어부스터를 이렇게 에어부스터를 몇 번 뿌려주시면은 얘네가 좀 뻑뻑하게 굳어서 그냥 하루 종일 볼륨감이랑 이런 컬감 유지하는데 되게 좋거든요. 살짝만 이렇게 만져주시면은 얘네들이 모양이 잡힙니다. 자동으로. 왜냐면은 고데기를 해놨기 때문에 뭐 더 이상 이렇게 막 만지거나 하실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손으로만 살짝살짝씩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그리고 이게 보시면은 이렇게 뭉쳐져 있는 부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이렇게 살짝살짝씩 이렇게 김치 찢듯이 이렇게 찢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뭐 이마 보이시고 싶은 분들은 살짝 이렇게 타서 이런 식으로 드라이기로 살짝 잡아주시면 그것도 돼요. 애즈펌 느낌 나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약간 너무 답답하지 않은 애즈펌 스타일도 연출이 가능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